우리 친구들 샬롬! 네, 오늘도 우리 친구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요즘 날씨 어때요? 어후, 네, 너무나도 춥죠? 목사님도 너무 추워서 혼났어요. 우리 친구들 이런 날씨일수록 우리 친구들 건강을 잘 챙겨야 돼요. 그렇죠? 밥도 잘 먹고 그리고 네, 잘 씻어야 되고 치카치카도 잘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영적으로 우리가 깨끗하게 씻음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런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싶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고 싶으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먼저 일어나 보실까요? 먼저 일어나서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실 거죠? 네, 목사님 같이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과 율동으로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세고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별 따라 찾아온 동화 박사처럼 양치는 목자들 노래한 것처럼 천사들 내려와 찬양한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도 예수님을 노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별 따라 찾아온 동화 처럼 양치는 목자들 노래한 것처럼 천사들 내려와 찬양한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도 예수님을 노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를 기억하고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코로나가 많이 확산이 돼서 코로나 걸린 사람이 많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밖에도 잘 나가지 못하고 어린이집도 그리고 유치원도 잘 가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줄 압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빨리 없어질 수 있도록 예수님께 열심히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의 주님, 이제 곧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탄생을 정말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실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능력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 듣고 예수님을 더욱더 잘 알고 사랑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성탄절을 기억하면 누가 먼저 떠오르나요? 그래요. 예수님도 떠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산타 할아버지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산타 할아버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어떤 친구는 양말을 걸어놓거나 빨리 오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 제가 받고 싶은 선물이 이거 있습니다. 꼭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산타 할아버지에게 그걸 꼭 전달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에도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또 그런 예수님을 어디서부터 따라왔는지 우리 함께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는 밤하늘을 보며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동방박사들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깜깜한 밤하늘에 번쩍 번쩍 유난히 밝고 빛나는 별이 떴어요.
저 별을 보세요.
우와, 저 별은 왕이 태어나신 것을 알려주는 별이에요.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그럼 우리 왕을 만나러 가요.
동방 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준비해서 길을 떠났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동방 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왕의 궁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찾아갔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 박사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어요.
우리는 동쪽에서 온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동방 박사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헤롯 왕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매우 화가 났어요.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불러서 물었어요. 왕이 어디서 태어난다고 했는지 찾아보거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대답했어요.
유대 마을 중 가장 작은 마을인 베들레헴입니다. 우리를 다스릴 분을 보내주실 거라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약속해 주셨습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은 조용히 불렀어요. 너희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느냐? 동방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저희는 왕이 태어나신 것을 알리는 큰 별을 보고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 왔습니다.
헤롯 왕은 별이 나타난 때가 언제였는지 동방 박사들에게 자세히 물어보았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보거라. 그리고 그곳에서 아기를 찾게 되면 나에게도 꼭 알려주거라. 나도 가서 왕에게 경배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을 향해 다시 길을 떠났어요. 반짝 반짝 하늘에 밝고 빛나는 별이 다시 보였어요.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갔어요.
어? 저기 좀 봐요. 별이 멈추었어요. 밝고 빛나는 별이 멈춘 곳에 마구간이 있었어요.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여기 있나 봐요. 어서 만나러 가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새근새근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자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함께 있었어요.
우리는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들입니다. 태어나신 왕에게 경배하며 이 선물을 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에게 엎드려 절하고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정말 기뻐했어요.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먼 길을 찾아가 예수님께 경배했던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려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늘 그 먼 곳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늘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산타 할아버지보다 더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만큼은 아닐지라도 그 예수님의 사랑에 하나님 기억하고 그 사랑을 보답할 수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그 사랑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웃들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린 것처럼 누군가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친구에게도 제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용기 있는 그리고 마음이 따뜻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이에요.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함께 기도할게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가정이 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육체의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그리고 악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신 은혜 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저희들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저희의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필요한 곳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세상 가운데 널리 널리 전해질 수 있는 그 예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제일 신나는 시간입니다. 바로바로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은 광고할 게 참 많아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귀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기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축하드리고 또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 마음을 공유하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과 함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자친구들에게 특히 주소를 물어볼 거예요. 선생님들이, 반 선생님께서 그 주소를 잘 알려주시고 택배가 잘못 <laughs> 가지 않도록 꼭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자 친구들도 선물이 있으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요. 조금 아쉬워요. 아쉬운 건 뭐냐면 다음 주에 수료식 예배가 있어요. 이제 초등학교로 이제 가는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을 아쉽지만 떠나보내고 또 축하해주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번 주 미션 있습니다. 이번 주 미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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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수료하는, 졸업하는 우리 유치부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을 축복하는 그 영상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형, 언니, 오빠, 누나들을 위해서 많이 많이 축하해주는 그 영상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아쉽지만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늘 닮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생일
하던 왕을 찾아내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박수!
아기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을 기다려요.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